천삼백 년 전 신라 시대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낡은 기록 속에 시 한 편이 숨겨져 있었는데요. 이게 그냥 평범한 노래가 아닙니다. 정말 놀랍게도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이야기를 품고 있는, 뭐랄까, 고대의 암호 같은 거죠. 흥미진진한 문학 미스터리, 바로 그 자체입니다. 아니, 어떻게 짧은 시 한 편이 전혀 다른 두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수수께끼입니다. 똑같은 글자를 보고 어떻게 전혀 다른 세상을 그려낼 수 있었을까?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고대의 암호를 해독하는 여정 한번 떠나보시죠. 우리가 파헤칠 미스터리의 중심에는 바로 이 작품, 찬기파랑가가 있습니다. 이름이 좀 어렵나요? 뜻을 풀어보면 간단해요. 화랑 기파랑을 찬양하는 노래라는 뜻입니다. 이게 그냥 시 한 편이 아니라 신라시대 서정시의 정수, 그야말로 최고봉이라고 불리는 걸작이죠.
자, 그럼 이 문학 퍼즐을 맞추려면 제일 먼저 뭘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이 시가 어떤 비밀 코드로 쓰였는지부터 알아야겠죠? 이건 바로 신라시대만이 가졌던 아주 독특한 암호체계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찬기파랑가는 향가라는 아주 특별한 장르에 속하는데요. 향가, 말 그대로 우리 고유의 노래라는 뜻이에요. 당시 신라의 엘리트들, 그러니까 승려나 귀족, 또 전설적인 화랑 같은 지식인 계층이 우리만의 감성을 노래하기 위해서 만든 시가 양식이었던 거죠.
이 향가라는 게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에요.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점점 진화를 했거든요. 처음엔 네 줄짜리 아주 소박한 민요 같은 형태에서 시작해서 여덟 줄을 거쳐서 마침내 열 줄짜리의 가장 완성도 높은 형태로 발전한 거죠. 우리가 오늘 볼 이 찬기파랑가가 바로 이 진화의 최정점에 있는 십구체 향가입니다. 완전체인 셈이죠. 자, 바로 여기가 이 미스터리의 심장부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향가는 향찰이라는 정말 독특한 방식으로 기록됐어요. 이게 그냥 한자를 그대로 베껴 쓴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한자의 소리랑 뜻을 마치 퍼즐 조각처럼 빌려와서 우리말 어순과 문법에 맞게 다시 조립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번역이 아니라 말 그대로 암호 해독 과정이 꼭 필요했던 거죠. 여기서부터 모든 미스터리가 시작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두 가지 다른 해석을 비교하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바로 이 시의 주인공, 기파랑이 과연 어떤 인물로, 어떤 위대한 상징들로 그려지고 있는지부터 파악해야 합니다.
시인은 기파랑이라는 인물을 직접 설명하지 않아요. 대신에 정말 아름다운 자연물에 빗대어 노래하죠. 보세요. 저 하늘에 떠 있는 달. 그건 모두가 우러러보는 기파랑의 높은 이상을 뜻하고요. 또 맑은 시냇물과 그 속의 단단한 조약돌은요. 그의 깨끗하고도 강직한 성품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사시사철 푸른 잣나무 가지. 이건 결코 꺾이지 않는 그의 절개를 상징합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이 시에는요, 아주 극적인 대결 구도가 숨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기파랑의 굳센 절개를 상징하는 잣나무 가지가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그를 쓰러뜨리려는 온갖 시련을 상징하는 눈이나 서리가 있죠. 이 둘이 팽팽하게 맞서는 거예요. 바로 이 대립을 통해서 기파랑의 고결한 정신이 더욱더 강렬하게 빛을 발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드디어 이 미스터리의 클라이맥스입니다. 두 명의 위대한 문학 탐정이 똑같은 암호문을 앞에 뒀어요. 그런데 어떻게 전혀 다른 두 개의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정말 궁금하죠? 보시는 것처럼 두 해석은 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먼저 김한진 교수의 해석을 따라가 보면요. 이 시는 화자가 홀로 슬픔에 잠겨 읊조리는 독백이 돼요. 여기서 달은 그저 기파랑의 정신을 떠올리게 하는 뭐랄까 하나의 상징일 뿐이죠. 하지만 양주동 박사의 해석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서는 화자가 달에게 질문을 던지고 놀랍게도 달이 그에 답하는 아주 역동적인 대화가 펼쳐져요. 그러니까 달이 그냥 상징이 아니라 시에 등장하는 또 하나의 캐릭터가 되는 셈이죠.
결국 보세요. 똑같은 글자를 보고 한 학자는 애절한 추모시를 읽어냈고 다른 학자는 힘찬 찬양가를 읽어낸 겁니다. 와, 이것이야말로 고대의 암호, 바로 그 향찰이 품고 있는 마법과 같은 미스터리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이 생기죠. 아니, 이렇게 해석이 막 갈리는데 어떻게 이 시가 한국 문학사에서 가장 빛나는 보물 중 하나로 꼽히는 걸까요? 그 비밀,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이유는요, 해석의 차이를 떠나서 이 시 자체가 가진 힘 때문입니다. 그 정교하고 아름다운 비유, 깊이 있는 상징, 그리고 마음으로 울리는 그 서정성. 이 모든 것 때문에 수많은 향가들 중에서도 단연 최고다, 향가의 백미다, 이런 찬사를 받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하게 돼요. 이 찬기파랑가 같은 십구 채 향가의 특징, 그러니까 세 부분으로 나뉘고 마지막 부분이 아으 같은 감탄사로 시작하는 그 형식이요. 수백 년 뒤 조선시대의 대표 시가인 시조 형식으로 그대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정말 신기하죠? 우리 문학의 맥이 이렇게 끊이지 않고 계승되었다는 걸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인 셈이에요.
네, 맞습니다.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찬기파랑가의 진짜 위대함은 정답이 하나다에 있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정답이 없기 때문에 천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또 다양한 해석의 문을 활짝 열어줬다는 바로 그 점에 있는 거죠.
이 고대의 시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쩌면 지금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수많은 것들 속에도 아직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놀라운 이야기들이 숨쉬고 있는 건 아닐까요? 세상에는 또 어떤 걸작들이 우리에게 재발견되고 또 재해석되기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